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이제 사십육 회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죠. 자, 이제는 영어 교정 문제 이 차 문제 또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일 번 다 같이 읽어보면서 지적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length of the astronomical 예, 그 다음에 year is about 자, 삼백육십오와 사분의 일 days. 그렇죠? 어, 그 다음에 쉼표 오와 삼백육십일, 여기서 디에이라는 거는 day 약자죠. 그죠? 예, 그리고 O H R, 에이치알은 hour 얘기죠. 그 다음에 사십팔, 자, MI, 이거는 아, minute 사십팔 분인데, 자, 여기서 MIN, IN 약자를 안 썼네요. 이놈을 수정해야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사십오 점 오일 SEC, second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의심스러운 데는 아까 나왔죠? 답 확인합시다. 예. 분을 얘기할 때, 이 minute를 얘기할 때 MIN 쓰는데 이때 IN 약자 써야죠. 이거 IN 약자를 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뭐 어떤 일급 점자 모드였을 때는 그렇게 할 텐데 그럴 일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the length of the astronomical year, 자는 is, 자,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 사분의 일 일이죠. days. 그죠? 자, 여러분 사분의 일 할 때요. 자, 여기서는 분자가 먼저 나오죠. 분자가 일 나오고요. 그 다음에 분의 다음에 분모. 자, 여기서 단순 숫자 분수 기호 다음에는 수표를 아니한다. 그렇죠. 이 앞에 사분의 일 할 때 이 수표 시작됐죠. 그러면은 수표가 계속 유지되는 그 문장 부호는 다섯 개죠. 신마단 빈줄. 자, 신마단, 여기서 단에 해당되는 단순 숫자 분수 기호. 요 다음에도 앞에 쓴 수표의 효력이 그대로 가기 때문에 사 앞에는 수표를 붙이지 않는다. 삼백육십오와 사분의 일일이 일 년을 말해줘. 오와 즉 어떻게 되냐면 삼백육십오 day, 그 다음에 어, five hours, 다섯 시간 사십팔 분 사십오 점 오일 초라는 그 일 년의 그 이 날짜를 얘기하는데 여기서 min, 그럼 반드시 IN 약자를 써 주시라. 이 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the first. 자, the first. 이거 일하고 에스티 하면 이거 first죠. 여기 숫자 다음에는 일 급 모드가 실행되기 때문에 ST 약자 안 쓰고 이렇게 풀어 써주는 게 맞아요. 자, 그 다음에 battalion, 그 다음에 육십사에다가 예, 위첨자로 티에이치가 되어 있는데 점자 묶음 괄호로 묶여져 있네요. 그죠? 자, 이렇게 되는 게 맞나요? 그 다음에 armor, 자, regiment is often uh, referred to as the 일 슬래시 육십사죠. 예, 일 슬래시 육십사. 자, 이때 일 슬래시 육십사. 자, 단순 숫자 분수 기호일 때는 그 기호 다음에 수표를 안 하지만 이처럼 빗금으로 되어 있을 때는 그대로 수표를 하죠. 그렇죠? 예, 빗금 수표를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뭐가 잘못됐는지 확인할까요? 열어주시죠. 자, 아까 육십사 하고 위첨자로 티에이치라고 돼 있죠. 자, 여기서는 자, 육십사라는 숫자 위에 여기서 TH, 이거는 이제 어떤 그 순서를 나타낼 때 티에이치가 붙잖아요. 요런 서, 요런 걸 서수사라고 하는데, 요런 숫자 뒤에 서수사가 위첨자로 되어 있을 때는 점자 묶음 약자도 무시하고 예, 위첨자 기호도 무시를 합니다. 그래서 그냥, 그냥 육십사 티에이치라고만 써주면 된다. 예, 이렇게 서수사에 위첨자표와 에, 이 점자 묶음 괄호가 있을 경우 이거는 무시되는 거기 때문에 위첨자 또 점자 묶음 괄호 다 지워버리고 그냥 육십사 티에이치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아까 일 first battalion 됐고요. 육십사 이거 됐고 armor regiment is often referred to as the, 자, 아까 슬래시를 중심으로 해서 양쪽에 숫자가 있을 때는 둘 다 수표를 붙인다. 꼭 기억하시고 단순 숫자 분수 기호일 때는 분모 쪽에는 수표를 붙이지 않는다. 삼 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이탤릭체 구절표로 이제 열려 있네요. 그죠? 하고 큰 따옴표 열고서 bon, 그 다음에 appetite, 그 다음에 여기 이탤릭체 종료표가 되어 있죠. 그죠? 이탤릭체 종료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said the young waiter as he left the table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뭐가 잘못되어 있는지 쉽게 감을 잡을 수 있죠? 확인합시다.
자, 여기요. 자, 이탈릭체 구절표라고 돼 있다는 거는 이탈릭체가 돼 있는 기호열이 세 개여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는 burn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appetite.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기호열이. 그럼 두 개일 때는 구절표를 쓸 수가 없죠. 따라서 앞에 구절표를 하지 마시고 이탈릭체 단어표로 해 주셔야지 문제가 깔끔하게 해결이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사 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이제 사 번. 자, Little Tonya sang clearly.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큰 따옴표 속에 이제 이탈릭체가 구절표가 열리고 또 일급점자 구절표까지 열리네요. 그죠? 그래서 A, B, C, D, E, F, G 하고서 그 다음에 이탈릭체 종료, 일급 종료표 종료, 큰 따옴표 닫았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뭐가 잘못됐는지 감이 오실까요? 답을 열어주십시오. 자, 여러분 여기서 보면요, 그 맨 끝에 이거 이제 닫는 거 있잖아요. 지금 자, 자 보세요. 문장에서는 보시면은 이제 먼저 큰 따옴표를 열었죠. 그 다음에 이탈릭체 구절표를 열었죠. 그 다음에가 일급점자 구절표로 되어 있죠. 그러면 이것이 저 뒤에서 닫을 때, 닫을 때 이 세 개가 겹쳐서 나올 때는 순서를 어떻게 하냐, 역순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일급점자 종료표를 먼저 하고 이탈릭체를 종료하고 그 다음에 큰 따옴표를 닫아야죠. 네. 자, 근데 지금 여기서 자, G 다음에 어떻게 돼 있나요? G 다음에 이탈릭체 종료표가 먼저 나왔어요. 이탈릭체 종료표가 아니죠. 지금 이탈릭체 종료표 다음에 여기 여는 거에 보면 이탈릭체 구절표 다음에 일급점자 구절표가 나오죠. 그러니까 끝날 때는 일급점자의 구절표를 정지시키는 일급점자 종료표, 일급점자 종료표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이탈릭체 종료표를 쓰고 그 다음에 큰 따옴표로 닫아줘야지 정확한 것이 된다. 자, 여는 것이 한꺼번에 여러 가지가 겹쳐 있을 때, 그러면 닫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럴 때는 역순 닫기를 해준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 번 열어주십시오. 자, 따옴표 속에요. I will be glad when my uh, boot training. 자, 여러분 트레이닝 할 때 train에다가 그 다음에 ing에만 밑줄이 쫙 그어져 있습니다. Train은 걸려 있지 않고 ing만 이 밑줄이 쫙 걸려 있는데, 요 ing 앞에다가 밑줄, 어, 밑줄체 단어표를 붙여놨죠. 밑줄체 단어표를 붙여놨는데 그 다음에 ing가 붙어놨는데 in 약자만 쓰고 G를 어, 구분을 시켰죠.
이렇게 쓰는 게 맞나요? Is over and I can say, 그다음 goodbye to 어, 그 다음에 일급점자 S, 그 다음 마침표 마침표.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러분 요거는 문제가 없어요. 왜냐면 자, 이 S 다음에요, 마침표가 하나가 붙든 두 개가 붙든 뭐 세 개가 붙어서 줄음표가 되든 그때는 독립을 의미하거든요. 독립을 의미할 때는 저기 so가 아니라 S라고 알려줄 때는 일거점자 기호표를 붙여줘야 되죠. 그래서 여기는 S 점점, 이거는 so 점점이 아니라 S 점점이라는 뜻이죠. 예, 그런 문제 없고요. 그 다음 슬라이드. 자, 그 다음에는 자, 또 일거점자 기호표에 D 점점점, 이것도 어, 이제 말 줄임표가 이제 붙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도 do가 아니라 D이기 때문에 일거점자 기호표를 해서 오독을 방지하고 있다. Forever 쉼표 그 다음 닫고 Frank wrote 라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뭐가 잘못됐는지 감 잡았죠? 확인합시다. 자, 그래서 트레이닝 할 때요, ing가 밑줄이 그어져 있잖아요. 예, 그러면 그냥 ing 이렇게 두 칸으로 되어 있는 약자를 그냥 ing 약자 있잖아요. 삼, 사, 육 그냥 ing 약자로 써주면 됩니다. 예. 자, 요 ing 약자가 어, in 플러스 g 이렇게 in 약자만 쓰고 ing 약자를 못 쓸 때는 언제죠? 이거는 단어의 첫머리에 나올 때. 예, 단어의 첫머리에 뭐 ing 뭐 뭐 뭐 이렇게 나갈 때는 예, 그때는 in 약자만 쓰지 ing 약자를 쓰지 아니한다. 육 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my nephew Evan is on a five or six week trip abroad. 자, abroad 해외 있죠. 해외 여행. 예, 해외 여행을 다섯 주나 육 주, 예, 다섯 주나 육 주를 이렇게 계획하고 있을 때 five or six hyphen week trip abroad라고 되어 있는데 뭐가 잘못되어 있을까요? 답을 확인합시다. 자, 여러분 여기에 보면은 그 five or six 나오잖아요. five or six week가 나오는데, 자, 그러면 요게 문장 구조가 원래는 five week or six week 이렇게 된 거예요. five week or six week. 근데 앞에 five에 나오는 것을 생략을 했잖아요. 생략을 하더라도 그냥 하이픈은 살려놔야 됩니다. 하이픈을 죽여버리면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 five hyphen week, 오와 six week 이런 얘기거든요. 오 주 또는 육 주. 자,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생략하는 걸 좋아하더라도 five 다음에는 붙임표를 해줘야지 가장 자연스러운 해결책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칠 번 넘어갑시다. 자, the 어, 프랭, 그 다음에 이거 어, 변음부호가 붙었죠. 예, 변음부호 이 COIS 붙고요. Family with, 그다음에 entire, 그 다음에 manage, 예, manage. 자, 요것도 M 다음에 이렇게 사, 오 점 삼, 사, 요것도 여기 이제 어근부호라고 그러죠. 요것도 변음 기호 하나예요. 변음 기호. 그 다음에 manage had already departed for Florida 라고 되어 있는데 뭐가 이제 금방 다 잡죠? 확인합시다. 자, 이거 manage 할 때요. 예, manage. 자, M 다음에가 예, 변음부호가 붙었고, 그 다음에 E N A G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러분, 변음 기호가 있게 될 경우, 예, 변음 기호가 있게 될 경우에는 변음 부호에 접해 있는 그 하나의 음절, 거기에는 저 약자를 사용할 수 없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일 급 점자로, 그러니까 약자를 쓰지 못하고 일 급 점자로 풀어줘야 되죠. 예. 그래서 여기서, 어, 근데 여기는 이제 manage 할 때 이엔이 약자가 써져 있죠. 근데 변음부호 다음에 첫 번째 나오는 글자에 한해서는 약자의 활용이 안 되죠. 예, 약자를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manage 할 때 en 약자를 쓰시면 아니 됩니다. 팔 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he picked up some red uh, velvet. 그 다음에 cupcakes at the Quick Mart. 자, Quick Mart에서 자, Q U I C K M까지만 대문자로 되어 있죠. 이렇게 표기하는 게 맞나요? For the entire staff and we all. 자, 그 다음에 또 있죠. 슬라이드 넘겨주십시오. 자, gathered. 자, gratefully in room 삼십이 G uh, to 어, 그 다음에 sample them and say. 다음 음, M에서 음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답안 확인합시다.
자, 여기서 여러분 quick mart라는 걸 쓸 때 quick은 다 대문자고 마트 할 때 M까지가 어, 이제 대문자고 나머지는 소문자라는 뜻이죠. 자, 보면 quick mart가 결합된 단어 같죠. quick mart. 자, 이럴 때는 이 quick mart. 자, 이럴 때는 원래는 이제 quick을 축어를 쓸 거냐 말 거냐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게 될 텐데, 근데 고민할 이유가 없는 기자. quick mart 할 때 M까지, 그렇죠? 이 quick에서 M까지가 대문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복합어로서 두 번째 요소의 첫 글자가 대문자일 때는 앞에 이 quick mart에서 quick 할 때 대문자 단어표를 붙여주고 mart 할 때는 M에다가 대문자 기호를 붙여줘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자, quick mart 할 때 그럼 quick을 축어를 쓸 거냐 말 거냐 요 문제인데 이건 쓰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 자, quick mart라는 하나의 단어 가운데서 중간에 뭐가 끼어있죠? 뭐가 끼어있죠? 예, 이렇게 대문자 기호. 예, 대문자 기호가 찍혀 있는 순간 이 단어는 비독립 상태로 바뀌어 버립니다. 예, 비독립 상태로 바뀌어 버리기 때문에 quick 축어가 안 되고 그냥 다 풀어줘야 되죠. quick 그 다음에 대문자 기호표 하면 mart. mart 할 때는 AR 약자 쓰는 거예요. 구 번 넘어갑시다. 자, 구 번 보니까 이메일 주소, 이메일 주소는 늘 시험이, 시험에 나오죠. world 골뱅이 삼 large 점 com. 답 확인합시다. 자, 여러분 보시면 이 숫자 다음에 large 점 com 나오잖아요. 숫자는 일 급 모드를 설정하죠. 그러면 large 할 때 AR 약자 못 씁니다. 풀어줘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점 다음에 이 com 나오잖아요. 이때는 여기 일 급 점자 기호표 필요 없습니다. 왜? 이게 점 앞에가 바로 숫자가 나오면 이 C가 숫자가 아니라는 오독 방지표를 해야 될 터인데 이거는 앞에가 바로 숫자가 아니라 large 이 영어 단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여기는 숫자로 오독될 이유가 하나도 없죠. 예, 그렇죠. 이미 자, 그래서 이 숫자 모드는 이미 끝나버렸기 때문에 여기는 일 급 점자 기호표 필요 없다. 그냥 그냥 com 쓰면 되죠. 이거 뭐 달리 다른 방법 없습니다. 십 번 넘어갑시다. 자, 델타 E, 그 다음에 엡실론입니까? 그 다음에 람, 람다, 그 다음 피, 오미크론, 그 다음에 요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다음에 소괄호 속에 에, 델파이, 에, 이게 델파이를 이 그리스어로 적은 것 같습니다. Was called the navel of the earth 라는 내용인데, 자, 여러분 여기서 뭐가 잘못되었을까요? 답을 확인합시다. 자, 여러분 요 맨 처음에 보세요. 맨 처음에 보면 이게 델포이잖아요. 그죠? 델포이 신전인데 이게 자, 앞에 대문자 단어표가 나왔으면 그로 족한 또 요 뒤에 이 저 델포이 다음에 I 다음에 저 그러니까 이오타 이오타 다음에 에, 대문자 종료표를 하는데 여기서는 종료표 굳이 할 필요 없어요. 왜? 빈칸만으로도 충분히 어, 이 저 대문자 단어표 효력을 정지시키거든요. 그죠? 이 여기는 구절표가 세 개 이상일 때 그때는 구절표하고 종료표를 해야 되지만 여기는 델포이 이건 하나의 그냥 기호열입니다. 이때는 그냥 단어표만 찍으면 되지 단어표 종료표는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십일 번 봅시다. 자, belong. 자, 여기서 여러 개가 나오는 여기 잘못된 거를 골라야 되죠. belong, 그 다음에 engage, 그 다음에 dragging 나왔고요. 그 다음에 contact 이렇게 나오죠. 뭐가 답일까요? 답 열어주시죠. 자, 여기 engage가 잘못되어 있어요. engage. engage가 지금 큰 따옴표로 묶여는 있어도, 묶여는 있어도 여기는 in의 묶음 약자인 이륙점을 쓸 수 있죠. 왜냐하면 자, 여기는 뒤에 지에이디라는 상위의 점이 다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앞에 그 belong, 이거 belong도 이 비약자를 안 쓰죠. 왜냐하면 belong 사이에 소괄호가 닫았잖아요. 소괄호 이 단어 사이에 끼게 됨으로 인해서 be는 어, 독립이 아니죠. 예, 독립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 belong 할 때 이 이거 저기 B, 예, B에다가 그 다음에 소괄호 닫고 long 그대로 쓰죠. 그 다음에 engage, engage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in 약자, 이제 en 약자를 써줘요. 상위의 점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dragging 할 때도 자, 그 사이에 이 저 소괄호가 있기 때문에 지지 안 됩니다. 예, 지지가 요런 뭐 지지, 에프에프, 그 다음에 씨씨, 이에 요런 것들은 샌드위치 약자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놈들은 단어의 첫머리도 안 될 뿐만 아니라 또 단어 끝도 안 되고 또 알파벳이 아닌 다른 게 접하여 있었어도 약자를 못 쓰죠. 그래서 여기서 드래그 할 때 요 지지 다음에 소괄호 나오죠. 예, 이것도 다른 어떤 부호가 끼어들더라도 G G 약자를 못 쓰고 ing 약자만 쓴다. 그 다음에 contract. 자, contract 할 때도 con과 tract 사이에 닫는 대괄호가 있죠. 예. 자, 그래서 요것도 이 con이 독립을 이루는 상황이 안 되기 때문에 con 풀어 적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engage에서 en 약자를 써주시면 됩니다. 십이 번 넘어갑시다. 자, Personal Computer Magazine. 예, 이것이 자, PCM Magazine. 자, 그러니까 PC Magazine이라고 그러죠. 예, PC Magazine. 그러니까 P와 C와 M까지가 모두 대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O와 예, PCM is Dutch. 슬라이드 바꿔주십시오. 자, Monthly Magazine about Personal 어, Computers라고 되어 있는데 답 확인합시다. 자, 여러분 이 메, 이 PC Magazine 할 때요. 여러분 피씨라는 단어와 magazine이란 두 개의 단어가 모여서 복합으로 만들 거죠. 근데 여기서도 두 번째 구성 요소의 첫 단어까지만 이제 대문자일 경우에는 예, 앞에 대문자 표 육육하고 PC 하고 그다음 매거진 앞에 M 앞에다가 또 어, 대문자 기호표를 찍어주면 예, 앞에 육십육의 그 효력은 끝났고 그다음에 M만 매거진 할 때 M까지만 아, 이제 해당이 된다 해서 오늘 PC 피씨는 대문자, 매거진 할 때 M에만 대문자를 찍어주면 PC Magazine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십삼 번 넘어갑시다. 자, all disease 어, for 그 다음에 dissertations 네, are on the 어, good th floor, 어, floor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답이 뭔지 확인합시다. 자, 여러분, 자, 여기서 disease 있죠. 이게 disease라고 있나, 있나요? T H E S E, T H E S E S 이렇게 붙는데, 여러분, 이 these, those, whose upon their 요 놈은요, 자체의 그, 이, 이런 음절이 그 같이 들어가지, 여기 뭐 어떤 뭐 띄어져 있다든지 그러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의 T H E S S 요거는 thesis, 예, thesis라고 하지. 여기서는 these라는 어, 단어의 원형이 전혀 살아있지 않는 단어죠. 예, thesis는. 그래서 이거 these, those, whose, upon their 같은 경우는 본인의 자체적인 모양을 그대로 유지할 때 그 약자 쓰지, 여기처럼 예, thesis 할 때처럼 이 these의 그 이 발음도 없어지고 그 기능도 없어졌기 때문에 요거는 THE 약자에다가 에스이에스를 붙여주는 게 답이다 말씀드립니다. 십삼 번, 아니 십사 번 넘어가시죠. 자, A beatnik, 그 다음 program consists of any sequence of the English word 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 each word is, 좀 내용이 길죠? 다음 슬라이드. 자, assigned the score one would get for it in a, 그 다음에 Scrabble, 네, Scrabble gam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답을 고치면 되죠? 답 열어주시죠. 자, 여기서 beatnik. 자, beatnik 할 때 이거 앞에 모양은 B E A, E, B E로 시작하지만 이거는 이 우리가 be con dis 할 때 be 약자, con 약자, 또 dis 약자 쓸 때는 그 자체적으로만으로 독립을 이뤄야 되죠. 근데 여기서 beatnik, 자, beatnik은 할 때는요, B A T, B A T 네 글자가 하나의 음절을 구성하죠. 그러면 여기서는 B 약자를 못 쓴다는 겁니다. 그렇죠? Beatnik 이렇게 써주셔야 되고요. 마지막 십오 번 열어주십시오. 자, 이제 마지막 십오 번 문제죠. What has, 자, NASA's, 그죠? 그 다음에 Perseverance rover accomplished since landing on the surface of, 자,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 좀 의심스러운 거 있을까요? 자, 다음 슬라이드. Mars in February, 자, 이천이십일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첫 번째 그 슬라이드에서 뭔가가 잘못 있는 것 같은데 답 확인합시다. 자, 이 Perseverance 할 때요. 이 Perseverance 할 때 여기에 EVER 약자를 쓸 건가 말 건가 이 문제죠. 여기서는 쓸 수가 없습니다. 왜? 이거 EVER, 이 ever 약자를 쓰려면요. EVER 이 악센트가 항상 앞에 앞에 있어야 됩니다. 예, EV 할 때 첫 번째 E의 악센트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perseverance, perseverance에서 첫 번째 E의 악센트가 오지 않습니다. 예, perseverance 두 번째 E의 악센트가 오죠. 이름은 ever 약자 쓸 수가 없습니다. 자, ever 약자 쓸 때는 반드시 EV 앞에 E의 악센트가 들어와야 되고, 그죠? 그 다음 앞에 E나 I나 이런 모음 글자가 없어야 됩니다.
예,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perseverance에서는 에, 악센트가 첫 번째 e에 에, 악센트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에, 여기는 persevere, 여기는 이게 er 약자를 써주셔야죠. er 약자. persevere 할 때 여기 persevere 할 때 그냥 ever 할 때 그 er 약자만 붙여주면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ever 약자를 어, 언제 어떻게 적절하게 쓰는지 예, 그것에 대한 문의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열다섯 개 문제를 다 풀어봤는데 그러면 나머지 삼 차 문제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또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